엄마 부대 실장님 빨리 나오세요.
빨리 오세요.
이쪽에도 네 분 쓰시면 맞아요. 한 분 더 일로 오세요.
실장님 일로 와요.
실장님 일로 오세요.
오른쪽.
아니요, 됐어. 4명씩 주세요.
아니요, 실장님 옆으로 오세요.
빨리 실장님.
어머니.
여자분 이쪽으로 한 분 더 오세요.
실장님 일로 와.
됐습니다. 됐습니다.
예, 거기 예, 좋습니다.
됐어요. 그렇게까지 쓰시면 돼요.
좋고요. 좋으시고요.
여자분 한 분 일로 더 나오세요.
선생님 이제 나와주시면 돼요.
더 나오세요.
왜냐면 저희가 카메라 앵글이 있어서요.
더 나오세요.
예, 그리고 요 가운데 들어오시면 안 돼요.
사이사이 쓰시고요. 사이사이 쓰세요.
제 카메라 앵글이 있어요.
사이사이. 사이사이.
우리 여기 엄마 부대는,
그리고 여기는 이거 시작하면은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 다 앉으셔요.
예.
저희 엄마 부대는 지금까지 이렇게 정치나 이런 데 전혀
저기요, 저거 있으니까 여긴 움직이면 안 돼.
그리고 끝나시고 그냥 밋밋하게 끝나지 말고 만세삼창 같은 거 하세요. 뭘로 하실 거예요?
아니, 제가 얘기한 대로 했어요. 국회에 대한 격려 애국가 1절만 하고, 그리고 이제 지지성명하겠습니다. 사회 김승철,
아,
사회 안 보고 그냥
애국가랑 그런 거 하시면요, 제가 보니까 그림이 오히려 안
안 돼요.
김승철 위원장님
좋고, 제가 이거 한 20, 여러 번 지선하는 게 지금 32번째거든요.
그래, 2번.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저를 믿으시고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국회에 대한 격려
아, 너무 하고 팔 아프시니까 좀 편하게 계시고.
이거는
제가 이제 지선언
국제에 대해서
아, 절로 다 이렇게 돌아주죠.
시작하겠습니다 하시면은 이제 인사하시고 안녕하십니까 한 다음에 엄마 부대 주옥순 대표입니다.
그럼 국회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슨 본인이 계신다 그러니까.
지선언문 낭독하겠습니다. 이렇게 인트로 멘트를 해주고요. 소개 멘트 해주시고 쭉 해주시고요.
이거 핸드폰부터 모두 끄세요.
아, 핸드폰 왜 아까부터.
핸드폰 다 진동으로 해주세요.
예, 선생님 이제부터 제가 할게요. 사고는 많으면 대사 사고만 한다고 안 돼요. 제가 저한테 맡기시고요.
핸드폰 다 진동으로 해주세요.
예, 그렇게 해서 낭독을 쭉 해주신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그 대표님께서 홍준표 하면 다 같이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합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한번 리허설 한번 해볼게요. 자, 홍준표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2번은 안 해도 돼요?
이렇게 하고 하시면 돼요.
홍준표, 홍준표 2번, 홍준표, 홍준표, 홍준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와, 어머니 센스, 센스.
자, 줄 잡히시고, 홍준표, 홍준표, 홍준표.
여기 지금 활동해주고 있.
예. 자, 한번 리허설 홍준표 한번 외쳐보시겠어요?
홍준표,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홍준표.
홍준표 한 번만.
홍준표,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예, 좋습니다. 이제 시작할게요.
아니, 다시 한 번만.
예.
홍준표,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왜 이렇게 안 맞아?
에이, 똑같이 말이 나와야지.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해야 돼. 손가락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내가 보니까 잘하실 것 같아요.
아니, 이렇게
아니요,
지금
거꾸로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해야 돼요.
우리는 왼쪽.
그리고 잘 주목해주세요. 그리고 주위에서 동지고 다 동료인데 윽박지르면 얼어서 못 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아니, 이렇게 하자고.
예, 그렇게. 이렇게 하시는 걸로 하고 이제 시작할게요. 진짜로 할게요. 잠깐만요.
잠깐만, 한 번 더.
한 번 더.
홍준표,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딱딱 맞추세요.
찬찬히 딱.
아니, 괜찮아요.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아니. 그러실 필요가 없는 게 여기 군대 아니고 자연스러운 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맞으면 좋죠.
그러니까 물결을 치고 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예.
웃는 표정이 중요하신 거예요.
예.
군대 아니잖아요, 여기.
예, 예, 예.
예, 무슨 말인지 알죠?
한 번 더 하자.
자, 대통령!
커야 됩니다.
홍준표! 홍준표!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할게요. 예, 지금부터 지지선언 시작하겠습니다. 소개해 주시고 낭독하시면.
아, 제가요? 예. 저 대한민국 엄마부대 주옥순 대표입니다. 오늘 기호 2번 홍준표 우리 대통령 후보를 지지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지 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이번 대선의 우파 후보의 단일화를 위하여 우리 전국 엄마 부대는 5월 3일 긴급 모임을 갖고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먼저 회의 결과 우파 두 후보 중 지지율이 월등하게 높은 홍준표 후보를 지지하기로 만장일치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전국에 계신 우리 엄마 부대 회원 여러분, 나라의 위태로움에 얼마나 마음을 졸이며 노심초사하십니까? 우리 엄마 부대는 부당한 탄핵을 막고 대한민국을 지키려 태극기를 들고 온몸으로 뛰어왔지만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은 영어의 몸이 되시고 태극기의 물결은 분산되어 나라는 안보위기, 경제위기, 사회적 위기를 겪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특히 정부 정책에 대한 좌파 정치인들이 무조건적인 반대가 초래한 극심한 실업난으로 우리의 미래 희망인 젊은 세대들은 헬조선이니 사포시대니 하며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이에 전국의 엄마 부대는 대한민국 정부를 종북 좌파의 손에 맡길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리고 대한민국을 위기 속에서 바로 잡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국가 안정, 경제 안정을 바로 잡을 수 있는 유일한 적임자로 홍준표 후보를 일치 단결하여 지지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또 다시 햇볕 정책 세력들이 재집권을 막기 위해서는 지난 18대 박근혜 대통령을 탄생시켰던 때와 같이 우리 전국의 엄마 부대와 국민 모두가 똘똘 뭉쳐서 홍준표 후보에게 힘을 실어준다면 남은 3일 동안에 반드시 역전의 역사는 일어나고 말 것입니다. 이제 국가의 운명이 우리 엄마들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전국에 계시는 엄마 부대 회원 여러분, 우리는 지금 죽느냐 사느냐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제 막판의 보수 대결집이 필요합니다.
두 분 다시 친북 좌파가 대통령이 된다면 과연 이 나라에서 우리의 자식, 손자들이 자유의 품으로 키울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부당성을 바로 잡고 눈보라 휘날리는 아스팔트에서 뿌렸던 피와 눈물을 보람되게 하기 위하여 전국의 엄마 부대들에게 간절히 호소합니다. 부디 우리가 마음 놓고 이 나라를 맡길 수 있는 후보를 뽑읍시다. 그분은 바로 홍준표 후보가 아니겠습니까? 전국 엄마부대 회원 여러분.